네. 어, 다음으로는 이제 개인정보 보호 중심 설계 인증제도 동향과 이제 국내 도입 방안 검토에 대한 부분이고, 어, 피비디, 이제 Privacy by Design에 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인증제도 지금 현행 도, 현재 동향이 어떻고 이제 도입이 어떻게 지금 검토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어, 키워드로는 이제 요건 가져가셔야 되는 부분이 되겠죠. 이제 칠 대 원칙, 일곱 가지 원칙이 제시되어 있고, 어, 그다음에 얘에 대한 어떤 개념이 되겠습니다. 사후 조치가 아닌 사전 예방 측면의 어떤 설계 원칙이 되는 거죠. 요거는 이제 칠 대 원칙에서 첫 번째 위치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사후 조치가 아닌 사전 예방에 대한 부분이다. 그래서 어, 어, 개념을 보자면, 그래서 이제 어떤 개인정보 어떤 침해 발생한 이후가 아닌 뭐 사전에 대한 사전 예방에 대한 측면이겠죠. 근데 대상이 이거죠. 이제 대상이 제품 및 어떤 서비스의 어떤 기획, 설계에서부터 어떤 사전에 예방하는 그 설계 대상에 대한 부분이 이제 제품 및 서비스 기획, 서비스에 대해서 어, 대상이 되는 거죠. 이, 이 원칙, 이 프라이버시 개인정보 보호 중심 설계에 대한 개념이 어, 부분이 이제 제품 및 서비스의 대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키워드를 보시면 아이에스에스피와 영향평가 이제 피하죠. 아이오티 device에 대한 에스에이피에 대한 인증, 다양한 인증 제도가 있는데, 어, 유기동에서 내용이 이제 유로 우리가 우리나라에도 이런 이제 개인정보 보호 관련된 어떤 다양한 인증 제도가 있는데, 이게 지금 이, 이 Privacy by Design과 어떤 차이점이 있냐라는 부분이 이제 주요 어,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국내에서는 이제 Privacy by Design에 대해서 적용된 또 가이드라인은 어떤 게 있을까라는 부분을 조금 음, 어, 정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책 동향이 그 내용이 되겠는데요. 국내에는 요 피비디가 관련된 가이드라인 세 가지로 나와져 있다. 자동 처리되는 개인정보 가이드라인이 있고, 열 가지 원칙에 이 부분이 반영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 생체정보 보호 가이드라인에도 어떤 피비디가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인공지능, 인공지능 개인정보 보호 자율점검표에도 그 부분이 언급이 되어 있는데요. 요 세 가지로 어떤 정책 동향을 물어볼 시에 이렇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해외에는 뭐 다양하게 있죠. 뭐 지디피알에 대한 부분과 이제 엔이샤라고 이제 정보보호 전문기관, 뭐 연방거래위원회, 미국에서 국제는 모바일 프라이버시 원칙에 다양하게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는데, 이게 이제 아까 보시면 이제 대상이 되는 게 제품과 서비스에 대한 부분인데, 그러면 제품에 대한 어떤 Privacy by Design에 대한 인증이 있냐라고 봤을 때 국내는 아직 어, 부재다, 어, 아직 적용된 부분이 없다라고 나와 있고요. 해외에는 어, 유일하게 이제 독일에서 이제 EuroPriSe, EuroPriSe라고 해야 되나? 요, 요, 요 평가 대상 이게 요게 있다라고, 제품에 대한 인증이죠. 제품 제품 인증에 대한 부분이 EuroPriSe가 있다라고 좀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 프라이버시 인증과 타 인증 간의 어떤 비교에 대한 부분이죠.
그래서 요 크게 세 가지로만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 어, 공통점과 차이점을 이렇게 명- 보시면은 공통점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어떤 암호화, 뭐 접근 권한 최소화, 뭐 비인가자 통제에 대한 어떤 안전조치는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주요 차이점이죠. 제품이나 서비스 설계와 제조 단계에 대한 부분이 이 세 가지는 없다. 왜냐하면 얘네들은 자체는 어떤 어, 보안 인프라 전반에 대한 부분과 어떤 개인정보에 대한 어, 그 좀 더 큰 범위 내에서 이제 그 인증을 이제 다뤄지는 부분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이 차이점이 첫 번째로 있는 거고, 두, 두 번째로는 어, 대상이 이제 개인정보 처리자가 아닌 제조 유통사를 대, 대상으로 하는 점이 차이점이 있다. 근데 이제 이런 세 가지 인증에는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대상자 모두가 이 인증 준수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어, Privacy by Design 같은 경우는 제조사 혹은 유통사에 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런 키워드들이 보시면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 소프트웨어 공급망 측면에서도 어, 다소 이제 연결된 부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사전 예방 측면으로 어떤 그 공급망에 대한 취약점을 어, 보완하겠다라고 어, 언급한 부분이 되겠고요. 요거는 그러니까 뒤에 아이씨티 신기술 쪽에 어, 자동차 보안 표준에 대해서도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공급망에 대한 어떤 보안 대책이 상당히 어떤 공통적으로 중요하다라고 보여지면 중심적으로 이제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독일의 유럽 어떤 생산자에 직접 적용되기는 조금 무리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차이점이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다. 그다음에 어, 큰 차이점은 이제 설계 제조에 대한 부분이 없고 어떤 그 처리 대상이 개인정보 처리가 아닌 어떤 제조사, 유통사 대상으로 이제 국한되어 있는 부분에서 조금 차이점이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